고대 로마라고 하면 검투사와 거대한 경기장만 떠올리시나요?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로마는 기독교인들을 향한 어두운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기독교인들의 수가 증가하기 시작하자 로마 황제들은 위협을 느꼈습니다. 한 황제는 그들을 모두 처형하자고 제안했습니다. 그러나 현명한 조언자는 그들을 죽이면 순교자만 만들 뿐입니다 라고 경고했습니다. 또 다른 황제는 잔혹한 고문을 제안했습니다. 그러자 다른 조언자가 말했습니다. 그들은 고통을, 예수님의 고통을 함께 나누는 것으로 여깁니다. 그때 또 다른 조언자가 입을 열었습니다. 그들에게 편안한 삶을 제공하십시오. 그들은 죄에 빠지게 될 것이고 기독교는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. 가장 치명적인 위협은 박해가 아니라 내부의 부패입니다. 코린토 신자들에게 보낸 둘째 서간 십일 장 삼 절을 기억하십시오. 순수함을 지키고 그리스도께 헌신하십시오.